이제 보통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을 보면 병원에서 물론 진단을 받고 오시는 분들도 계신데 정확하게 내가 근종인지 또는 선근증인지 선근종인지 이런 것들을 잘 모르고 오시는 분들이 또 계시거든요. 어떻게 보면 자궁근종, 뭐 자궁선근증 이름이 비슷한 것 같기는 하지만 실제적으로 조금 다른 질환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지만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는요, 발생 원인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제 근종하고 선근증의 차이는 뭐냐면 이 자궁근종에도 근이라는 게 들어가 있고 자궁선근증에도 근이라는 게 들어가 있거든요. 근은 뭐냐면 자궁을 감싸고 있는 근육에 발생하는 병이라는 거죠. 자궁은 근육으로 감싸져 있어요. 그래서 자궁을 감싸고 있는 근육에 발생하는 대표적인 질환이 근종과 선근증이에요. 근데 이제 그 차이점은 뭐냐면 근종은 말 그대로 혹이에요. 자궁 근육 안에 발생을 해서 자라나가는 방향에 따라서 조금씩 이름이 다르고 모양 자체는 근육과 혹이 경계가 뚜렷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혹이 진행이 된다든지 불편함을 크게 유발한다든지 하면 추후에 수술을 하게 될 경우에도 혹은 제거가 가능해요. 근종 자체는 제거가 가능하고, 반면에 선근증 같은 경우에는 자궁을 감싸고 있는 근육 자체가 두꺼워져요. 그리고 자궁이 비대해지고 딱딱해지기 때문에 진행되거나 증상이 심해져도 이 선근증 같은 경우에는 수술이 불가합니다. 물론 일부 시술을 통해서 사이즈를 줄이거나 괴사시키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근본적으로 봤을 때는 이 선근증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보통은 자궁 적출 수술을 해야 되는 게 보통 일반적인 양방치료 해결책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근종과 선근증은 두 가지 질환 모두 자궁 근육에 발생하는 대표적인 자궁질환인데, 어, 근종은 경계가 뚜렷해서 수술이 가능한 혹이고, 선근증 같은 경우는 벽 자체가 두꺼워져서 사실 자궁을 적출하게 되는 원인이 되는 질환이다라고 차이점을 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